100억 PPL 뒤에 숨겨진 IP 15% 우선 매수권의 진실. 지금 한국 스포츠 미디어와 콘텐츠 업계는 일찍이 경험해보지 못한 거대한 지각 변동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한때는 방송국의 전유물이었던 콘텐츠 IP의 주도권이 거대 기술 기업과 독립 크리에이터의 결합이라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전복되는 순간을 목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JTBC와 장시원 PD, 그리고 불꽃 야구를 둘러싼 법적 충돌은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한 저작권 침해 소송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5월 3일 체결된 삼성전자와 스튜디오 C1 간의 계약서에 담긴 충격적인 세부 조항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우리는 이 싸움이 단순한 광고 유치가 아닌 미래 콘텐츠 시장의 패권을 둘러싼 공동소유 전쟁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수면 아래에서 조용히 진행되어 온 이 전략적 결합은 전통적인 방송 시스템의 해체와 함께 콘텐츠 제작 생태계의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섬뜩한 신호탄이나 다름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사태가 왜 21세기 미디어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전환점으로 기록될 것인지 그 5가지 핵심 이유를 심층적으로 분석하고자 합니다. 이번 사태의 가장 충격적인 반전은 계약의 성격 자체에 있었습니다. 당초 업계에서는 삼성전자가 장시원 PD의 신규 콘텐츠 불꽃 야구에 100억 원 규모의 대형 디지털 PPL을 집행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이는 최근 OTT 시장의 성장세와 맞물려 디지털 콘텐츠에 대한 기업의 광고 투자가 늘어나는 일반적인 흐름으로 해석되었습니다. 그러나 유출된 내부 문건, 즉 IP 기반 콘텐츠 전략 파트너십 제안서가 밝혀낸 진실은 달랐습니다. 이 문건에는 삼성전자가 장 PD가 소유한 스튜디오 C1의 지분 중 최대 15%를 향후 콘텐츠 개발 IP 명목으로 매입할 수 있는 우선 매수권 조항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로써 100억 원은 단순한 광고 집행 예산이 아니라 불꽃 야구라는 IP 자체에 손을 얹으려는 전략적 투자금의 성격을 띠게 됩니다. 이는 JTBC와의 저작권 분쟁이 표면적인 싸움이라면 삼성의 개입은 콘텐츠의 소유권을 둘러싼 더 깊은 차원의 전쟁임을 시사합니다. 한 콘텐츠 IP 전문가의 분석처럼 15% 지분 확보는 단순히 광고 효과를 넘어 기업이 미래 먹거리로서 IP를 직접 지배하고 생태계를 확장하려는 명확한 의도를 보여주는 사례이며, 이는 광고주와 제작사의 전통적 관계가 공동투자자와 창작자의 관계로 진화했음을 입증합니다. 대기업이 법적 리스크가 존재하는 콘텐츠에 대규모 투자를 감행하고 심지어 위기 시 전면 후퇴는 고려하지 않음이라는 공격적인 문구를 내부 프로토콜에 명시했다는 점은 전통적인 기업 리스크 관리 관점에서 볼 때 매우 이례적이며 충격적입니다.
삼성전자는 JTBC의 고소장 접수 가능성을 인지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약을 강행했습니다. 계약서 2조 3항에 외부 법적 충돌 발생 시 광고 노출 시점 조정 권한을 확보한 것은 위험성을 인식했음에도 투자를 멈추지 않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왜 거대 기업은 이런 위험한 도박을 감행했을까요? 업계 전문가들은 그 이유를 제세대 타깃 공략과 기술 IP 연동 콘텐츠 확보라는 두 가지 키워드에서 찾습니다. 최근 OTT 시장 동향을 보면 글로벌 유료 스트리밍 구독자 증가율은 둔화되는 반면 라이브 스포츠 콘텐츠와 숏폼, 그리고 커머스 콘텐츠의 결합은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은 자사의 QLED, SmartThings, 그리고 AI 기반 스포츠 분석 솔루션을 홍보하기 위해 전통적인 지상파가 아닌 유튜브 디지털 중심의 유연한 포맷이 절실했습니다. 이 지점에서 장시원 PD의 독립 제작 시스템과 그의 콘텐츠가 가진 강력한 화제성은 리스크를 상회하는 매력으로 작용했습니다. 즉, 삼성은 단기적인 법적 리스크를 감수하고라도 미래 콘텐츠 시장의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한 선점적 공격 투자를 선택한 것입니다. 장시원 PD의 행보는 단순한 이직이나 독립을 넘어선 콘텐츠 IP 산업의 구조적 변환을 겨냥한 치밀한 설계였습니다. JTBC에서 나올 때부터 그가 구상했던 것은 최강야구의 스핀오프나 아류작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회사 직후 설립한 C1 크리에이티브즈의 법인 목적에 디지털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기술 기획이라는 항목을 새롭게 추가한 사실은 그의 비전이 방송 예능 포맷의 한계를 뛰어넘는 데 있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가 삼성에 제출한 제안서에 명시된 프로젝트명 FBDL은 이 구상의 결정체입니다. FBDL은 기존의 수동적인 방송용 콘텐츠가 아니라 삼성의 스마트 기기 및 AI 생태계와 연동되어 시청자가 실시간으로 경기 형식에 개입할 수 있는 인터랙티브 스포츠 플랫폼을 목표로 합니다. 이는 팬덤으로부터 산업적 가치를 창출하는 슈퍼 IP의 정의에 정확히 부합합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의 OTT 트렌드 보고서에 따르면 콘텐츠 IP의 실질적 가치는 결국 팬덤과 확장성으로부터 나온다고 강조됩니다. 장 PD는 전통 미디어의 낡은 수익 모델을 거부하고 대기업과의 수직적 제휴를 통해 IP를 창작자의 자산으로 만들고 이를 기술 기반의 플랫폼으로 확장하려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한 것입니다. 불꽃 야구는 겉보기에는 야구 예능처럼 보이지만 그 핵심에는 삼성이 차세대 기술을 시연하기 위한 최적화된 플랫폼이라는 놀라운 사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불꽃 야구의 티저 영상에서는 삼성의 QLED 디스플레이와 AI 기반 스포츠 분석 솔루션이 간접적으로 노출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배경 노출이 아닙니다. FBDL 계획에 따르면 이 콘텐츠는 시청 데이터, 선수 움직임, 경기 전략 분석 등 AI 기술이 수집하고 처리하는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매체로 설계되었습니다. 즉, 삼성전자에게 불꽃 야구는 자사의 핵심 기술력인 AI와 몰입형 디스플레이 기술을 가장 자연스럽고 생생하게 체험하게 할 수 있는 움직이는 전시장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최근 글로벌 미디어 시장에서 아마존이 쇼핑과 스트리밍을 융합시켜 콘텐츠 시청 중 발생하는 구매 욕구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커머스 콘텐츠 모델을 실험하는 것과 궤를 같이 합니다. 삼성은 PPL을 넘어 콘텐츠를 자사의 기술 생태계로 진입하는 게이트웨이로 활용하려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JTBC가 주장하는 예능 포맷 저작권 침해 논리가 삼성의 기술 IP 연동 플랫폼이라는 거대한 비전 앞에서 무력해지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삼성 장시원 PD의 공동 소유 의혹은 한국 콘텐츠 산업의 지배구조가 막대한 전환점을 맞았음을 암시합니다. 지난 수십 년간 방송 3사나 대형 종편사는 제작비를 투자하고 유통망을 독점함으로써 IP의 최종 소유권을 쥐고 흔들었습니다. 제작자는 사실상 방송사의 하청기지로 전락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자본력과 독창적인 창작력이 수평적으로 결합하여 기존 방송국이라는 중간 연결고리를 건너뛰는 새로운 모델을 구축하려 했다는 점에서 혁명적입니다. 삼성 내부 보고서에 타 방송사 간섭이 없으며 PPL 설계가 유연하다는 항목이 투자 긍정 요인으로 명시된 것은 이 새로운 모델의 핵심 가치를 보여줍니다. 이는 레거시 미디어가 독점했던 콘텐츠 유통과 수익 배분 구조가 해체되고 크리에이터가 기업 자본과 직접 연계하여 IP의 ownership을 확보하는 direct creator to tech 모델이 부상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JTBC가 이 사태를 IP 권한 강화 캠페인의 발판으로 삼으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것은 그들 역시 자신들의 전통적인 지배력이 위협받고 있음을 절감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결국 이 충격적인 사건은 단순히 누가 이기고 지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콘텐츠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를 묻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미디어 산업의 새로운 종말론을 선언하고 있습니다.